이 힘든 걸 참아가게 자꾸 자꾸 끌어올리는 거예요. 알았지? 너의 한계를 자꾸 넘겨줘야지. 운동할 때도 그러잖아. 스쿼트 할 때 한 30개 정도 하면 다리가 거의 찢어져 죽을 것 같잖아. 그러면 그 찢어지는 채로 하면 되잖아. 찢어지는군 하면 되잖아. 뭐를 그냥 해. Just do it and then some. 그냥 해라. 그리고 조금 더 해라. 하다가 죽을 것 같지? 그냥 막 토할 것 같지? 토하고 해. 그냥 조금 더 해. 그냥 그 and then some이야. 그러니 니다. 그래서 니다라고. 그냥 갈 길을 그냥 계속 가라고. Just do it and then some. 그냥 해라. 그리고 조금 더 해라. 그냥 갈 길을 그냥 계속 가라고. 하다가 죽을 것 같지? 그냥 막 토할 것 같지? 토하고 해. 그냥 조금 더 해. 그냥 그 and then some이야. 이 힘든 걸 참아가게 자꾸 자꾸 끌어올리는 거예요. 너의 한계를 자꾸 넘겨줘야지. 운동할 때도 그러잖아. 스쿼트 할 때 한 30개 정도 하면 다리가 거의 찢어져 죽을 것 같잖아. 그러면 그 찢어지는 채로 하면 되잖아. 찢어지는군 하면 되잖아. 뭐를 그냥 해. Just do it and then some. 그냥 해라. 그리고 조금 더 해라. 하다가 죽을 것 같지? 그냥 막 토할 것 같지? 토하고 해. 그냥 조금 더 해. 그냥 그 and then some이야. 너의 한계를 자꾸 넘겨줘야지. Just do it and then some. 그냥 해라. 그리고 조금 더 해라. 그냥 갈 길을 그냥 계속 가라고. 이 힘든 걸 참아가게 자꾸 자꾸 끌어올리는 거예요. 그러니 니다. 그래서 니다라고. Just do it and then some. 그냥 해라. 그리고 조금 더 해라. 운동할 때도 그러잖아. 스쿼트 할 때 한 30개 정도 하면 다리가 거의 찢어져 죽을 것 같잖아. 그러면 그 찢어지는 채로 하면 되잖아. 찢어지는군 하면 되잖아. 뭐를 그냥 해. Just do it and then some. 그냥 해라. 그리고 조금 더 해라.
하다가 죽을 것 같지? 그냥 막 토할 것 같지? 토하고 해. 그냥 조금 더 해. 그냥 그 and then some이야. 그러니 니다. 그래서 니다라고. Just do it and then some. 그냥 해라. 그리고 조금 더 해라. 그냥 갈 길을 그냥 계속 가라고. Just do it and then some.
안 좋나?